권승철의 선행승부 일월 십일 금요일 창원 교차 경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회차 아, 경주를 R로 표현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했었습니다. 뭐 창원, 선발, 우수, 특선 어, 전부 다 경주 대신 R을 어, 사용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뭐 전반적으로 R보다는 라운드가 발음하기도 상당히 좀 어, 수월하고 또 어, 몇몇 구독자분들께서도 R보다는 좀 라운드가 어, 듣기 편하다고 말씀을 주셔서 곰곰이 생각해 보고 또 어, 발음을 해보다 보니까 R보다는 라운드로 어, 표현을 해, 어, 표현하는 것이 어, 좀 더 낫다는 생각에 어, 제가 어, 금일부터 어, 경주 대신 라운드를 사용해서 어, 말씀드리겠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번 회차 창원 경주 어, 이십구 기 신인 선수들이 무려 세 명이나 출전하고 있습니다. 삼 경주에 어, 박희준 어, 십육 위 어, 졸업생입니다. 어, 오 경주에 백유태 어, 십삼 위 졸업 선수, 어, 육 경주에 권오철 어, 십이 위 어, 선수인데 뭐 지난 회차 전반적으로 어, 그 신인 선수들 어, 대부분 선전 펼쳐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 점 때문에 금일도 어, 창원 교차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신인 선수들 아무래도 좀 유리한 입장에서 어, 경주 펼쳐나갈 가능성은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한 가지 걱정되는 게 전 어, 창원 선발급 삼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박희준입니다. 비선수 출신 과천중학교 어, 중고등학교 나왔고 어, 계양팀에서 훈련해서 어, 이십육 기 정현수의 어, 도움을 받아서 경륜을 입문했는데 창원 상남에서 지금 어, 훈련하고 있다는 점, 과연 얼마만큼 제 기량을 발휘해 나갈 수 있을지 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지저, 어, 신인 레이스 때도 거의 뭐 바닥을 찍었었던 박희준, 결코 쉬운 편성을 배정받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어, 선발급 삼 경주는 다소 좀 어렵게 흘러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백유태라든지 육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어, 권오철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좀 편성에 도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한 견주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말씀드리면서, 창원 선발급 삼 경주에 출전하고 있는 박희준은 아, 다소 좀, 어, 좀 조심스럽게 접근해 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어, 창원 일 라운드부터 한 경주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원 선발 일 라운드입니다. 이번 편성 어, 비슷한 기량의 선수들 고광종, 김치권, 배학성이 출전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득점은 고광종이 좀 더 앞서 나가고 있긴 합니다만 홈이점 살려나갈 수 있는 오 번 정, 어, 김치권이라든지 최근 들어서 어, 배학성이 뭐 보약 좀 다려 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얼마 전에 또 선행 승부로 우승까지 찾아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다는 점에서 어, 세 명의 선수 좀 치열하게 어, 접전 펼쳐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같은 라인이 편성된 경주에서는 득점 높은 선수가 어, 상당히 좀 유리한 입장에서 어, 경주를 펼쳐나가는 경주가 상당히 많아요. 그 점 때문에 고광종이 인정받게 된다면 어, 김치권이 이를 어, 앞선에서 힘을 쓰고 고광종의 뒷자리는 배학성이 막혀나가면서 경주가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다, 싶습니다. 과연 앞 육 번 한기봉이 힘을 쓸, 써서 버텨낼 수 있느냐, 최종태가 힘을 쓰거나 끌어내서 어, 후미권 공략해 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힘을 써야 되는 김치권이라는 점에서 고광종이 김치건 할애 나가면서 어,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나갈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지켜주기보다는 배학성의 직선 추입발을 먼저 의식한 경주년 펼쳐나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고광종하고 배학성의 동반 입상이 좀 더 나은 유리한 상황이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배학성의 직선 추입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고광종하고 배학성의 동반 입상 쪽 복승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김치권이 힘을 썼을 때는 아무래도 어, 고광종이 어, 직선 추입발 살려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뭐 직선 추입은 어, 고광종이 일가견 있는 상황이라는 점, 뭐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고, 그럼 같은 라인 선수들만 어, 출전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고광종이 유리한 입장에서 어, 경주 펼쳐 나갈 수 있는 경주는 맞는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고광종하고 배학성의 동반 입상, 다음 복승 중심이 안정감 있다는 점, 고광종하고 김치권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번 편성 고만고만한 세수들이 접전 펼쳐 나가는 경주에서는 김치권이 힘을 쓰는 경주가 되죠. 앞선에서 배학성이 아, 아, 한기봉이 힘을 쓰거나 최종태가 끌어내서 받아가게 된다면 고광종이라든지 배학성이 서로 견제해 나가는 경주 펼쳐 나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득점은 낮습니다만 그래도 김치권이 완급 조절해 나갈 수 있는, 무엇보다도 창원에서 훈련하고 있는 만큼 홈시즌 살려 나갈 수 있는 김치권, 아무래도 팬들의 창원적 선수, 창원 고객분들의 뭐 여러 가지 응원을 받을 수 있는 김치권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번 편성 고광종 중심으로 불려 분명 팔 년을 나갈 것 같습니다만 김치권 머리 <laughs> 가능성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죠. 날씨 추워지기 때문에 대구팀 선수들도 창원에서 훈련하고 있는 만큼 경상권 연합입니다. 김치권하고 최종태 동반 입상, 김치권과 최종태 동반 입상 한 차권도 노려본다면 배당이 얼마만큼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고광종 중심으로 팔려 나가고 <laughs> 있고 배학성이 아무래도 이 차권 진입으로 팔려 나갈 수 있는 만큼 어, 김치권하고 <clears throat> 배학성의 동반 입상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어, 김치권하고 최종태의 동반 <laughs> 입상입니다. 김치권하고 배학성의 동반 입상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준한 점, 어, 배당판은 뭐 큰 차이는 <laughs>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 홈시점 살려나갈 수 있는 김치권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유리한 어, 견조될 가능성도 어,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김치권하고 최종태입니다. 김치권하고 배학성의 동반 입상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하지만 뭐 객관적인 기량면에서는 뭐 고광종하고 배학성의 동반 입상이 유리할 것 같아요. 다음 복승까지 어, 배, 어, 고광종하고 어, 김치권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일, 이도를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어, 기본적인 전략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고광종, 배학성, 김치권 뭐 객관적인 기량에서 앞서 나가기는 세 명의 선수라는 점에서 상당히 좀 유리한 견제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잘만 하면 이번 편성 김치권하고 최종태를 묶어서도 삼복승, 고광종하고 배학성은 어차피 마크 출격이기 때문에 어, 김치권 머리 가능성도 어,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김치권이 머리치게 된다면 최종태는 어, 삼 차권까지도 노려볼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어, 공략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경제 중심은 고광종, 배학성, 김치권의 동반 입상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창원 선발 어, 이 라운드입니다. 이번 편성은 상당히 좀 까다로운 편성이 어, 짜여졌습니다. 주강일하고 박종열이 우수에서 내려온 강급자들, 어, 주강일이 뭐 객관적 기록에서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인정받게 된다면 아무래도 우수에서 내려온 강급자 박종열과 호흡을 맞춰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어, 김창수가 힘을 쓰고 주강일이 인정받게 된다면 박종열이 따라 나서는 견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뒤를 어, 김미준하고 어, 이은우가 어, 따라 나서는 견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김창수가 힘을 쓰고 주강일이 몰고 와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뭐 김창수 버텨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뭐 박종열도 어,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올, 어, 승급 직전의 몸 상태만 유지해 나갔었다면 주강일하고 박종열의 동반 입상으로 경주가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강급자들의 전략인 연합인데 어, 구, 주강일도 좀 나이를 많이 먹다 보니까 추입이 나오지 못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우수에서도 뭐 끌려다녔었던 주강일이라는 점에서 육, 어, 주강일하고 박종열의 동반 입상 어, 경주 중심 가져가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김창수가 어, 득점에서도 앞서 나가고 있는 주강일 인정하고 힘을 쓰게 된다면야 아무래도 주강일이 몰고 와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 어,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구, 주강일이 자기랑 발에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강급자 박종열과 타협 가능성 몰고 갈 수 있는 김창수를 활용 나가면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 펼쳐 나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뭐 주강일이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고 강급자이고 또 어, 같은 라인 선수들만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인정받게 된다면 상당히 좀 수월한 견주가 될 가능성은 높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김창수의 선행을 박종열이 막혀 나가고 김무진이 막혀 나가게 된다면 뭐 주강일 할 줄 아는 게 마크 출입밖에 안 됩니다. 더군다나 주강일이 어, 여, 창원 어, 미사리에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이윤우를 챙겨주려고 하게 된다면 오히려 어, 박종열 중심으로 김창수하고 김무진이 연대권 펼쳐나가면서 창원적 선수들의 완승으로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김창수가 힘을 쓰면 박종열 직선 출발이라든지 어, 박종열이 좀 세게 넘어가게 된다면 김무진까지는 어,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어, 주강일하고 박종열이 맞대결 펼쳐나가게 된다면 박종열하고 김창수죠. 박종열하고 김무진 정도는 어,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좀 더 과감하게 노려본다면 어, 김창수 머리까지도 어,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만큼 김창수 머리치게 된다면 박종열과 뭐 김무진으로도 공략은 과감하게 좀 더 과감하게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아무래도 어, 가게 된다면 박종열하고 김창수, 어, 박종열하고 김무진 경상권 연합 가능성이 아무래도 어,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뭐 경제 중심이라고 한다면 주강일하고 박종열과 협공 가능성이 유리하다. 주강일이 김창수 챙겨 나가게 된다면 동반 입상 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주강일이 가면 이은우가 삼 차권 진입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박종열, 주강일, 주강일이 빠지게 된다면 김무진도 삼 차권에서는 충분히 공략해 볼 수 있는 어, 상황이기 때문에 박종열하고 김창수 묶어서도 좀 어, 공격적으로는 노려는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우세에서 내린 강급자들 주강일하고 박종열이 타협점만 찾아 나간다면 유리할 것 같습니다만, 결코 이번 편성 경상권 선수들이 세 명이 뭉치게 된다면 주강일이 고전할 수 있다는 점은 충분히 생각해 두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창원 선발급 삼 경주입니다. 이번 편성 창원 경주 중에서 가장 까다로운 경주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어, 이십구 기 졸업순 십육 기 기록한 박희준이 아, 출전하고 있죠. 뭐 직전에 차 어, 창원 우수급 경주 아무래도 어, 신인 선수들이 나름 선전 펼쳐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완승을 거두진 못했습니다만 나름대로 집중력 발휘 나갔었던 선수들인데 선발급은 좀 다르죠. 아무래도 이번 편성 어, 박희준이 어, 비선 몇 안 되는 비선수 출신입니다. 과천, 관천 중고등학교를 나왔고 용인대 출신이에요. 어, 이십육 기 어, 정현수의 권유를 받아서 어, 경륜에 입문했는데 계양팀에서 준비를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창원 상남에서 훈련하고 있는데 이영민과 함께 훈련하고 있다는 점에서 과연 박희준이 어, 재기량 발휘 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십구 기 젊은 선수가 아닌 어, 김희준은 어, 서른네 살이라는 점에서 어, 다소 어, 객관적인 어, 재기량을 발휘해 나갈 수 있을지는 좀 어, 고민을 해봐야 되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좀 공격적인 승부 한번 가져가 보게 된다면 박종성이 초집을 안고 있기 때문에 어, 최대영이 자리 잡고 이정민이 어, 경제 주도권 잡아 나가게 된다면 박희준을 백동호가 믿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결국 어, 최대영이 선행력을 발휘 나가게 된다면 이정민하고 박종성이 붙어 탔을 때 어, 박희준하고 백동호가 넘어서지 못하면서 고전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우수에서 내려온 강급자 이정민 뭐 고전 어, 한 모습을 보여줬어요. 하지만 두 선수가 칠, 팔 년 동기사의 동갑내기 어, 친구들이고 또 최대영이 먼저 내선 잡고 긁어주게 된다면 백동호나 박희준이 넘어서지 못하고 고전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칠 번과 사 번의 동반 입상, 아, 이정민하고 김종성의 동반 입상 어, 먼저 한번 어, 공략해 보고 싶은 어, 이정민하고 김종성의 동반 입상 공략해 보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최대영이 힘을 쓰고 어, 아무래도 어, 이정민이 몰가서 직선 추입발 살려나가는 어, 는 작전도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어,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번 편에서 이정민의 직선 추입발이 통한다면 김종성, 어, 최대영이 힘을 쓰고 이정민이 몰가서 추입해 나가게 된다면야 어, 비노조 선수들 완승도 충분히 어, 생각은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어, 삼 번 박희준이 힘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백동호가 몰가서 어, 직선 어, 추입발 어, 살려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박희준이 아무래도 어, 이십팔, 이십구 기 어, 신인 선수라는 점에서 좀 과감하게 선행 타임 잡아나가게 된다면 백동호가 막에 만족하는 경주도 얼마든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박동호하고 어, 김희준하고 백동호의 동반 입상이라든지 김희준하고 이정민의 동반 입상 정도 좀 어, 공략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인 선수라는 점에서 신인 선수 중심으로 배당이 어, 팔려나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얼마만큼 형성이 될지 뭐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어, 이정민하고 김종성, 최대영, 비노조 선수들이 고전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박희준 우려와는 다르게 힘을 쓰게 된다면 어, 시범 레이스 때는 바닥만 찍었습니다만은 어, 그러면 선행타임 잡아나가게 된다면 박희준하고 백동호입니다. 박희준하고 이정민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뭐 수리대로 간다면 아무래도 좀 비노조 중심 삼복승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최동이 버텨내지 못한다면 아무래도 어, 객관적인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어, 이정민, 어, 김종성, 백동호의 동반 입상 어, 무시할 수 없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상황에 따라서 박희준하고 백동호는 아무래도 노조 선수들이기 때문에 붙었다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 같습니다. 삼 번하고 오 번 묶어서도 충분히 노려는 볼 수 있는 어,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창원 어, 삼 라운드 어, 창원 경주 중에선 어, 가장 까다로운 편성이 짜여졌습니다. 다소 좀 신중하게 접근해 봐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창원 선발급 어, 창원 어, 선발급 어, 사 라운드입니다. 어, 이번 편성 어, 같은 라인 선수들만 출전하고 있다는 점, 아무래도 노, 강급된 오성균, 여동안, 오정석이 뭐 객관적인 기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고, 최근 홍명이 자신감을 먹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번 편성 다소 좀 신중하게 접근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오성균하고 오정석은 오씨들에다가 팔십 년 동갑내기 선수 출신들입니다. 자연스러운 연대공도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결승 가야 되는 상황에서는 반드시 우승이 필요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뭐 신중함이 요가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여동안이 힘을 쓰게 된다면 오성균이 막혀 나가거나 오정석이 따라 나서는 견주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뭐 여동안이 긴 거리 나선다면 고전할 수 있어요. 하지만 최유선, 김문영 활에 나가면서 반바퀴 타이밍 잡아 나가게 된다면 오성석하고 오성균하고 오정석이 마크 다툼 펼쳐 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그중에서 어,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오정석이 좀 더 유리한 입장에서 경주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여동안의 오정석의 동반 입상, 단 복승까지 함께 생각해 봐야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동안의 뒷자리를 오성균이 막혀 나가게 된다면 뭐 경사권 완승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여동안하고 오성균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뭐 여동안이 복승의 중심으로 안정감 있을 것 같습니다. 오정석과 연합 가능성, 복승 중심, 여동안하고 오성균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히려 반대로 여동안이 힘을 쓰게 된다면 오성균 직선에서 추입발 살려 나갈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직선 추입만 놓고 본다면 오성균이 상당히 좀 어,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성, 오성균의 어, 오정석입니다. 오씨들의 협공이죠. 어, 오정석, 오성균의 뒷자리에 홍명이 막혀 나가게 된다면 오성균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편성 오성균하고 오정석입니다. 오성균하고 홍명의 동, 동반 입상 아, 충분히 아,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함께 공략해 봐달라는 말씀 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오성균하고 오정석입니다. 오성균하고 홍명의 동반 입상 함께 아, 공략해 볼 수 있는 상황 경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어, 경제 중심이라고 한다면 어, 이번 어, 여동안이 오정석과 호흡을 맞춰 나가는 경주가 유리할 것 같아요. 어, 여동안하고 오성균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어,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뭐 이들 중심으로 하는 어, 삼복승 경주권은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오성균하고 오정석 오씨들이긴 합니다만 마크형 선수들이에요. 서로 신경전 펼쳐나가게 된다면 여동안의 뒷자리를 홍명이 마크해 나가는 오리지널 창원적 선수들이기 때문에 여동안하고 홍명을 묶어서 어, 삼복승 공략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 점까지는 함께 어, 공략해 봐달라는 말씀, 기대해 봐달라는 말씀 어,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창원 선발급 오경주입니다. 어, 창원 선발급 오경주 들어가기 전에 뭐 한 가지 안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어, 새롭게 시작한 경륜 권승철의 선행 승부, 어, 아직까지 어, 지난주 뭡니까? 아, 시청 어, 시간 어, 조회수는 뭐 오천이 넘는데 어, 구독자 수는 아직까지 미비한 것 같습니다. 어, 시청만 하지 마시고 함께 구독을 해 주신다면 방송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된다는 점 어, 꼭 구독 어, 부탁드리겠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창원 선발급 오경주입니다. 이번 편성 우세에서 내려온 어, 강급자 어, 최부건이 아무래도 연대세력 김준이라든지 김성근, 박창순과 호흡을 맞춰 나가게 된다면 상당히 유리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최부건이 자리 잡게 된다면 김성근이 자리 잡을 것 같아요. 그 뒤를 어, 김준하고 박창순이 막혀 나가는 결과가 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졸업순위 어, 이십구 위 어, 백유태는 정주상과 호흡을 맞춰 나갈 어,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뭐 주성민 있긴 합니다만 어, 주성민이 쫓아가긴 힘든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뭐 김, 김성근이 선행력을 발휘 나가게 된다면 최부건이 상당히 유리한 어, 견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백유태하고 정주상이 어, 힘을 쓸 수 있는 어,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어, 견제 주도권 잡아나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정주상도 곧잘 마크하고 오히려 정주상이 힘을 쓰는 어, 경주도 어, 가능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아들뻘인 어, 백유태와 호흡을 맞춰 나가게 된다면 전 백유태하고 어, 정주상의 동반 입상을 먼저 한번 가져가보고 싶다는 점, 어, 백유태하고 정주상의 동반 입상 쪽을 먼저 한번 어, 가져가보고 싶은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최부건이 받아서 쫓아가게 된다면야 어, 백유태하고 최부건의 동반 입상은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어, 정주상도 마크도 곧잘하고 힘을 쓸 수가 있어요. 오히려 백유태가 몰고서 직선 어, 짧게 가져가는 작전도 가능한 만큼 비노조 선수의 완승입니다. 백유태하고 정주상의 동반 입상, 어, 백유태하고 최부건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어, 백유태가 첫 출전이기 때문에 긴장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김성근이 호미점 살려나갈 수 있죠. 최부건이 마크에 나가고 김준이라든지 박창순이 따라 나서게 된다면 이번 편성 백유태, 정주상 힘든 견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 김성근의 선행 몰고 와서 살짝 잡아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최부건하고 김성근의 동반 입상, 최부건하고 김성근의 동반 입상 충분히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김준이 발주대 위치가 좋기 때문에 초반부터 어, 최부건의 뒤를 물고 가게 된다면야 어, 최부건하고 김준의 동반 입상 정도는 충분히 과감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면서 최부건이 가면 김성근입니다. 최부건이 가면 김준과의 동반 입상 충분히 어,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전 경제 중심이라고 한다면 어, 백유태하고 정주상의 동반 입상, 어, 백유태하고 최부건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보고 싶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뭐 순리 들어간다면 아무래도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매우 기대되는 편성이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최부건이 어, 김성근을 중심으로 김주훈, 박창순 양분에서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어, 백유태가 넘어가야지, 뭐 정주상이 넘어가야지 유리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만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도 다분하기 때문에 최부건 중심으로 어, 김성근과 김주훈 어, 공략해 나가신 전략까지는 함께 생각해 둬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창원 선발급 어, 육 경주입니다. 기, 이지훈이라는 어, 강급자가 어, 출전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권호철의 선행 활약에 나가고 김명규 뒤에다 붙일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한상진도 우세선이라는 강급자입니다. 정동환, 노성윤과 호흡을, 노성현과 호흡을 맞춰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한상진 우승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권호철이 얼마만큼 땡겨주느냐에 따라서 이지훈이 어, 권호철을 상대로 어, 직선 추입발 살려나갈 수 있을지를 어, 생각해 봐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권호철이 어, 한상진 상대로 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지훈이 막혀 나가게 된다면 직선 추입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이지훈하고 권호철의 동반 입상 쪽에, 이지훈하고 권호철의 동반 입상 쪽에 우선하시되 단 복승 중심으로 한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어, 이지훈의 뒷자리는 김명규가 마크에 나와서 쫓아나서는 어, 견주도 어, 가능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이지훈하고 김명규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이지훈이 누굴 챙겨 나갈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권호철을 타겟으로 하는 어, 즉 마크된다면 어, 직선 추입 가능한 만큼 어, 이지훈하고 어, 권호철의 동반 입상을 경제 중심으로 복승까지 함께 생각하는 전략 필요한 상황이란 점 말씀드릴 것 같겠고, 한상진의 전력도 만만치가 않아요. 한상진이 힘을 쓰게 된다면 정동환이 쫓아나서는 견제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한상진이 힘을 쓰면 타정전으로 이주훈이 어, 권호철 마크 라인 전환에서 한상진 쫓아나서는 어, 경주로 어, 진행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그 점 때문에 어, 적어도 뭐 이지훈 우승 욕심낼 수는 있을 것 같, 같습니다. 하지만 한상진 뒷자리 어, 라인 전환에서 쫓아가면 적어도 이 차권까지는 진입 가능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한상진이 가게 된다면 정동환이라든지 한상진이 가게 된다면 이지훈과 동반 입상 충분히 어, 생각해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번 편에서 어, 한상진이 힘을 쓰고 정동환이 자리 잡고 어, 노성현이 어, 힘을 쓰는 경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뭐 유영근은 뒤에 붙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권호철이 힘을 쓰게 된다면 이지훈, 어, 김명규를 쫓아가면서 어, 권호철 상대로 이주훈의 직선 추입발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인 만큼 이번 편에서 어, 이주훈과 권호철의 동반 입상 김명규까지는 함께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창원 교차 경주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회차 창원 경주 상당히 좀 어렵다는 점, 어, 선발 어, 이십구 기 신인 선수가 무려 세 명이나 어, 출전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 가능성 충분히 생각해 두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